명욱이가 알아서 해. 명욱이가 알아서. 형 들어와 그러고 건웅 형 들어가 그냥. 기술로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명욱이가 붙였다 뗐다 알아서 해. 그렇지. 기술로 안 됩니다. 기술로 안 돼. 명욱아 기술로 안 돼. 아니 건웅이가 기술로 안 돼. 스파링만 몇 번 갔다 왔는데 명욱 선배. 그렇지. 그렇지. 훅으로 걸어야 돼. 얼굴 커버 올리고 건우. 그렇지. 투지로 가야 돼. 투지로. 그렇지. 근성도 기술이야. 그렇지. 그렇지. 명욱이 붙였다 뗐다. 건웅 형한테 먹히는 기술은 먹히는 거야. 너 프로급인데. 그렇지. 그렇지. 민환이 뭐 건웅 형, 동국이 형한테 먹히면 먹히는 거야. 그렇지. 걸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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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 나올 때 걸어. 걸어. 그렇지. 못, 못 나오게 최대한 압박해야지. 알아서 나오겠지만 살아서 못 나오게 압박, 최대한 압박해. 살아 나온다고 다. 그렇지. 명욱이 알아서 살아 나와. 내가 끌어주면 문제 있는 거지. 예, 명욱이 짧게 짧게 잽 쏘면서 잽으로 안 싸, 둘 다. 잽을 쏴야지. 그렇지. 그렇지. 건웅이 좋다. 그렇지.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또 나오고. 그렇지. 그렇지. 카바 카바 카바.
마우스
아, 또 있어. 또 있어.
제가 뛰었어.
또 내려갔다 내려갔다.
아유, 정신이 없어서.
한 번 더, 한 번 더.
아, 큰일 날 뻔했네.
힘들어야 돼.
마우스 나 처음이에요.
나. 힘 빼고, 힘 빼고, 힘 빼고, 둘 다 힘 빼고, 파워 빼고 다 해. 그렇지.
걸어 그냥 걸어. 나올 때 오지 말고 걸어 그냥. 흔들고. 그렇지. 명 나가고. 붙였다 뗐다 붙였다 뗐다. 마음대로 해, 마음대로. 스톱. 그렇지. 명이 목 낮추고 건우도 목 낮추고. 그렇지. 걸어 나올 때가 기회다. 건우 나올 때 손 끝이 나. 손 나가. 손 뻗고 나올 때 기회다. 그렇지. 그렇지. 손 뻗고 나올 때 기회다. 그렇지. 그렇지. 명훈이 클린치 연습도 하고 건우 형 잘해. 클린치 그렇지. 클린치 연습도 하고. 그렇지. 바디 건드려주고. 딱 요 정도, 요 정도, 딱 요 정도. 이번 라운드까지만 해. 이 정도 유지하면서. 그렇지. 올라가고. 목 낮춰, 목 낮춰. 그렇지. 명훈 가볍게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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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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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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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퉁. 자, 힘 빼고 퉁, 퉁, 퉁. 아래, 아래, 건우. 아, 들린다. 오늘 들리냐. 건우 들린다. 들린다, 들린다. 그렇지, 힘 빼고. 그렇지, 올리고. 또 먼저 떨어지면 먼저, 먼저. 라크랑, 그렇지, 원투. 걸어라, 걸어, 걸어라, 걸어라, 걸어라. 걸어. 그렇지, 테이 연타, 테이 연타. 오늘 풀어 때려, 풀어 때려. 테이 연타. 어, 걸어야지, 걸어야지. 걸어야지. 그래, 강훈아 고생했어. 이월달에 보세요. 들어가. 주말 잘 쉬고 해. 잽으로. 아, 왜 이렇게 잽이 없냐, 나. 알았지, 명훈이 딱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그렇지. 걸어, 걸어, 더 붙여야, 더 붙여야 돼. 걸어, 더, 더 붙여, 더 붙여, 더, 더 붙여야지, 더 붙여야지, 막 갖다 붙여야지, 더 붙여야지, 그렇지. 더 붙여야 돼. 명훈이 붙이지 말고. 붙인다고 붙일 거야. 그렇지, 그게 뭐 아웃복싱이야. 그렇지. 아, 붙여준다고 붙이는 게 무슨 아웃복싱이야. 그렇지. 그렇지. 타임 여기까지 여기까지. 장염 걸려갖고. 어.
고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만 해. 장염 안 걸렸을 때 여기까지만 해.